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중고차 정성균입니다. 요즘 한낮에 햇살이 너무 따갑기 때문에 제가 선글라스를 착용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기아자동차 오피러스 프리미엄 모델이 되겠습니다. 트림은 가장 하위 모델인 GH270 스페셜 기본형 모델이 되겠고요. 자, 2010년 6월에 최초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형식도 똑같은 2010년 형식입니다. 사고 유무는 어디 하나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보험 이력을 살펴보시면요, 내차 피해 이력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를 조금 더 탔습니다. 2010년인 것을 감안해 보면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 최초 신차가가 3,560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현재 한 6분의 1 가격이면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자, 이 차량 상품화는 지금 마무리가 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한 상태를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엔진과 미션 상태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 외관 상태 한번 간략하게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하모니카 센터에서 찍은 하체와 엔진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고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피러스 프리미엄 한번 볼게요. 자, 뒤에 타이어부터 타이어 상태, 네, 양호합니다. 뭐 측마모나 편마모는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뒷라이닝은 한 50% 정도 남으셨더라고요. 네, 뒷라이닝 50% 정도 남으셨고, 네, 육안상으로 보듯이 이 차량도 이제 그 흔히 나타날 수 있는, 네, 이중 커버라서 부식은 약간 보이고 있고요. 반대쪽도 약간의 부식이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뒷바퀴도 어디 자갈밭 갔다 오셨나봐요.
네.
돌이 많네요. 네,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자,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생활부식 정도는 보여지고요. 자, 앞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네, 뒤쪽 맨발 쪽도, 네, 모암 밑에 하단 부분하고 약간의 부식 정도는 보여요. 그래서 타고 오시면서 소리가 조금 나신다고 하셔서 그냥 육안상으로만 점검을 하는 찰나에, 네, 거기서 trailing arm 쪽에서 소리는 약간의 소음은 난다고 말씀하셔서 점검해 보니까 trailing arm에서 소리가 조금 나요. 이쪽도 보시면 이쪽에서 여기를 잘 보시면, 자, 벌어졌다가 오므러졌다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거 보이시죠?
유격이 보이네요.
네. 그래서 아직 따로 타보진 않았지만 일단 육안상이나 점검을 해보면 trailing arm 쪽에서 소음이 조금 나실 것 같아요.
네, 심하진 않았습니다.
네. 자, 앞쪽으로 보셔서, 네, undercoating은 따로 시공은 되어 있는 차량은 아니고요.
네.
네, 사이드 스텝 쪽, 네, 깔끔하고요. 네, 반대쪽도, 네, 부식은 없고 깔끔합니다. 자, 앞쪽으로 가셔서 앞쪽 맨발 쪽도, 네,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생활 부식은 조금은 보이네요. 앞 타이어 상태도, 네, 뒷타이어 마찬가지로 상태 양호하고요. 운전석 타이어도, 네, 상태 양호하십니다. 자, 육안상으로 뭐 부트나 볼 종류 크게 이상 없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쇼바는 교환이 한번 되신 것 같아요.
네.
네, 반대쪽도, 네, 뭐 부트 고무나 이런 건 조금 이쪽은 따로 없고요. 네, 이쪽도 쇼바는 한번 따로 교환이 된 것 같아요. 앞라이닝은 한 60% 정도 남으셨고요.
자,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 자, 위에 이제 뒤쪽 면 로커 커버 가스켓 쪽도 누유 흔적 전혀 안 보이고요. 자, 밑에 엔진 오일팬 쪽도 네, 누유는 전혀 보이지 않아요. 자, 미션 오일팬도 네, 크게 누유 흔적 보이지 않고요. 자, 앞쪽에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엔진 오일팬 1차, 2차 상단 부분도 네, 따로 누유는 전혀 보여지진 않아요. 자, 잘 보시면 네, 누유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또 미션 오일팬 쪽도 네, 전혀 누유 흔적 없고요. 밑에서 봤을 때 벨트 상태도 괜찮습니다. 네, 전 크랑크 쪽도 네, 전혀 누유 흔적을 보여주진 않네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특별한 이상은 없고요. 뭐 뒤에서 소음 나신다고 하셨는데, 자, 그거는 육안상 점검했을 때 trailing arm 쪽에서 소리가 나는 걸로 판명이 됐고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엔진룸 한번 볼게요. 요건 이제 덮개가 붙어있던 부분이라 미처 깨끗하게 보여지진 않네요. 자, 일단 육안상으로 벨트 상태 위에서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주시겠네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홈 쪽으로 네, 벨트 상태 양호하시고요. 자, 엔진 마운트, 자, 엔진 마운트 쪽도 네, 상태 괜찮고요. 자, 흡기 매니폴드 쪽도 네, 누유나 흔적은 없고요. 아까 밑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로커 커버 뒤쪽으로는 보여드렸고요. 자, 앞쪽에 있는 거 네, 오일 새는 부분 전혀 보여주진 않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서 많이 보여드릴 게 없어요. 뭐 가려있는 게 좀 많고 커버들이 많아서. 자, 요거 브레이크 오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브레이크 오일 상태 1% 정도 나타나네요. 괜찮고요. 배터리는 보통 한 80짜리 많이 끼시는데 조금 더 큰 거를 끼셨어요. 90짜리를 끼셨더라고요. 그리고 CCA 값이 710 정도 나타내고요. 이것도 오래 세워놓으셨나 보죠? 네, 이거 주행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진오일 상태, 네, 정량이 잘 있고요. 오일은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네요. 자, 냉각수 부동액도 한번 볼게요.
냉각수 부동액은 약간은 부족하네요. 요거는 잠깐만요. 네. 주행 상태는 괜찮고요. 약간 모자란 거는 보충을 따로 해드릴게요. 네. 이 차량 뭐 특별한 이상은 없고요. 뭐 차량 상태 괜찮네요. 뭐 엔진룸에서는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하모니카에서 찍은 하체와 엔진 영상까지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리진 않았는데요. 이 차량 주행해 본 결과 동승석 뒤쪽 하체에서 약간의 삐그덕 소리가 간헐적으로 났던 차량입니다. 일반 주행 시에 나진 않고요. 방지턱, 좀 큰 방지턱을 넘을 때 삐그덕 소리가 조금씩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모니카 센터에서 점검했을 때 trailing arm의 부싱이 마모가 많이 진행이 돼서 나는 소리라고 하니까요. Trailing arm bushing 안 좋다는 점은 꼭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그 외에 엔진과 미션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 어디 하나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차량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오피러스 프리미엄, 그리고 진주색 투톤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요, 자, 위에 전화번호나 카카오톡으로 문자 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피러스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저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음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천안중고차 저는 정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